첫 번째는 축제날 신나게 놀기, 두 번째는 웃기는 얼굴 만들기, 세 번째는 살짝 몰래 엿보기, 마지막은 날려보낸 오늘 밤의 예고장.
오늘 백년금고에 있는 나폴레옹의 추억을 접수하러 가겠다. 괴도 조커.
우리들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지. 이번에는 홍콩, 파리, 두바이, 다음에는 모스크바, 뉴욕이라네. 덤으로는 요코하마, 예루살렘도. 아, 아브라카다브라 이루어져라. 마법으로 쏘시지. 아, 함정들도 날 막을 순 없어. 보물은 이 몸이 갖겠다. 얼음으로 라라라 이 정도는 가뿐해. 보석들도 몽땅 내 손 안으로. 어려운 문제도 요리조리 사사사 아슬아슬 위기도 문제없어. 얼음으로 라라라 이 정도는 간단해. 내 마음도 홀랑 내 품속으로. 기적이여 짜자자자 일어나라. 암호해도 괴도소년.
오늘 백년금고에 있는 나폴레옹의 추억을 접수하러 가겠다. 괴도 조커.
우와! 여기가 낭만의 도시 파리로군요. 우와! 어. 우와! 우와! 또, 또, 둘이 뽀뽀했어요. 조커님 저기 봐요. 뽀뽀했다고요.
조용히 좀 해! 호들갑 떨지 말고 가만히 있어. 내가 다 창피하네.
그치만 제가 외국엔 처음 와본 거라서요. 눈에 보이는 건 전부 다 반짝반짝 빛나고 눈부셔요.
네 눈도 만만치 않게 눈부시거든요. <laughs>
어? 파리에서 그림 그리는 모습 정말 그림 같아요.
그치? 멋진 취미지 않냐?
무슨 그림 그리신 거예요? 어? <laughs> 아, 이게 뭐야? 어, 나름 개성 있는 그림이군요. <laughs>
왜 웃어? 내 그림이 웃기냐?
어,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그림은 이제 그만 그리시고 어서 가기나 하자고요. <laughs> 어, 그거야 당연히 본격적으로 일을 하러 가야죠.
어디로? 넌 괴도하기엔 아직 일러. 일하는데 방해만 된다고.
저도 잘할 수 있어요. 시키시는 건 뭐든지 할게요. 조커님을 도와드리고 싶다고요.
아야, 저리 가! 떨어지라고! 아이, 진짜! 아이, 자, 아이, 자, 자! 파리와 백년금고.
응?
형사님, 큰일 났어요.
왜 그래?
사무실 선물 목록에 마카롱을 빼먹고 안 적었어요.
내가 여기 놀러 온 줄 알아?
어.
정말로 조커가 지금 프랑스에 있는 거예요? 아직 뭘 훔치겠다는 예고장도 없었잖아요.
모르는 소리 마! 조커가 프랑스로 갔다는 확실한 정보가 들어왔어! 녀석은 틀림없이 파리에 있다고! 무슨 속셈으로 왔는지는 뻔해. 녀석은 내 손바닥 위에 있어.
과장님! 과장님!
무슨 일인데 이 소란인가?
큰일 났습니다. 이게...
이게 뭔데?
오늘 백년금고에 있는 나폴레옹의 추억을 접수하러 가겠다. 괴도 조커.
이건 예고장 아닌가?
어, 어, 과장님! 정신 차리세요!
<laughs> 문제가 생기셨군요. 저는 괴도대책본부장 일명 도깨비 형사 화끈하게 등장!
아, 근데 이 나라 분이 아니신데 무슨 일로 오셨는지.
아, 사소한 건 대충 넘어갑시다.
그건 중요한 사항입니다만.
아무튼 저의 이름을 걸고 조커를 체포하는 그날까지 녀석이 아, 아, 저, 저, 아, 나타나는 곳이라면 어, 아, 그게 물속이든 물속이든 아, 저, 저, 저기 잠깐만요.
여러분, 이쪽입니다.
어, 어디든 끝까지 쫓아서 갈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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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으니 바위 좀 치워주시오.
백년 금고라는 건 어디 있습니까?
이게 바로 백년 금고입니다.
오,
이 금고엔 특수한 장치가 되어 있어서 일단 문이 닫힌 뒤엔 백 년이 지날 때까지 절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백년이요?
백 년에 딱 한 번만 금고의 문이 열리는 거죠. 그리고 십 분이 지나면 다시 문이 닫히고 백 년이 지나야 다시 열립니다.
금고 안에 갇혔다간 그날로 인생 끝나는 거군요.
저희들이 할 일은 금고의 문이 닫히기 전에 나폴레옹의 추억을 꺼내고 그 밖에 다른 예술품들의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바로 백 년이 되는 날이지요.
그렇다면 나폴레옹의 추억이란 그림을 훔칠 수 있는 건 금고문이 열린 십 분 동안뿐이로군요.
예.
하지만 몇백 년 전에 만들어진 금고인데 그 안에 어떤 그림이 들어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금고에 있는 작품들을 그림으로 그려서 정리해놓은 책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폴레옹의 추억도 실려 있습니다.
음, 이게 바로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이 그렸다는 그림이로군요.
맞아요.
음?
틀림없이 뷰티풀한 그림이겠죠.
넌 또 누구냐?
예술탐정 빌리디안. 사람들은 보통 절 그렇게 불러요.
예술 탐정은 뭐야?
탐정이면서 정식 화가죠. 어떤 사건이든 뷰티풀하게 해결한답니다.
어, 그, 그래.
프랑스에 오신 걸 환영해요, 형사님. 아니, 조커.
어? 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나폴레옹의 추억이 그림이란 사실을 어떻게 알았지?
에잉?
아까 말하는 거 들었어.
나폴레옹의 추억이란 그림을 훔칠 수 있는 건 금고문이 열린 십 분 동안뿐이로군요.
이 백년금고 안엔 말이지. 그림, 조각, 보석이랑 골동품, 수많은 종류의 예술품이 들어있는데 넌 나폴레옹의 추억이란 말을 듣고 바로 그림이란 사실을 알았어. 그럼 그 이유가 뭘까?
아, 그, 그, 그거야. 어, 미술관이라고 하면 그림을 떠올리게 되니까. 너야말로 탐정으로 변장한 조커 아니야? 야야야야, 말하고 있는데 왜 무시해?
여보세요?
어, 빌리디야.
어?
응? 어? 왜 아무 말이 없어? 여보세요? 흠, 이런 이런.
도깨비 형사하고 아는 사이였을 줄은 몰랐군.
괴, 괴도 조커!
아, 아, 어, 어, 과장님!
괜찮으십니까?
아이, 대체 왜 전화한 거야?
저 여기요.
어?
국수 하나 주세요.
아, 네, 손님. 도깨비 국수 하나 나갑니다. 조커도 프랑스에 있었으니 느끼한 음식에 질려서 슬슬 개운한 국수가 먹고 싶어질 때가 됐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이리 올 거야. 그 녀석의 생각은 내가 빤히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어?
<laughs>
깜빡하고 일화를 보지 못한 분들과 봤지만 잊어버린 건망증이 심하신 분들, 화려하게 등장한 저로 말하자면 은의 마술사 실버하트올시다. 조커의 비밀 도구인 이미지 껌에 대해 설명합지요. 이 껌을 부풀리면 일단 한번 눈으로 본 건 무엇으로든 변신할 수 있지만 오 분 후엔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어라? 근데 오늘은 조커가 오 분 이상 도깨비 형사로 변신해 있지 않았었나? 라고 생각한 아주 예리한 거기 당신! 멋지다! 어쩜 그렇게 똑똑하고 눈썰미가 좋으세요? 이미지 껌은 한 개를 씹으면 오 분 동안 변신, 두 개를 씹으면 십 분 동안 변신, 세 개를 씹으면 십오 분, 그리고 네 개를 씹으면 이십 분, 아 또 다섯 개를 씹으면 이십오 분.
됐어, 이 영감탱이야! 지루하게 긴 설명은 뷰티풀하지 않아.
아, 강제로 본편으로 돌아오게 했어.
만만한 상대가 아닌데요.
흠, 네가 그 유명한 괴도 조커인가? 그리고
아, 조커님의 첫 번째 제자 하치다.
뭐야, 이 땅콩만한 꼬맹이는. 좀 뷰티풀한 제자를 키울 수 없어?
너!
아!
아, 이 그림이 나폴레옹 황제가 그렸다고 전해지는 나폴레옹의 추억이군. 정말 뷰티풀한데? <laughs> 일 분 후에 금고가 열릴 거야. 안 됐지만 이번 계획은 시도도 못 해보고 실패로 끝나겠군. 이거 아쉬워서 어쩌지?
아니, 실패하지 않았어.
뭐라고?
금고 안에 있는 그림은 내가 이미 훔쳤거든. 라고 말하면 어쩔래?
으아?
그, 훔쳤다고?
<laughs>
마, 말도 안 돼! 마, 말도 안 돼!
괴도에게 불가능은 없어.
굉장해요, 조커님. 정말 대단하세요.
아, 이럴 수가. 백년 금고의 문이 열릴 리가 없는데.
어, 관장님, 정신 차리세요!
흠. 아니, 그럴 리 없어. 이 백년 금고는 시간이 될 때까지 절대로 열리지 않아. 그렇다면 지금 네 손에 들려있는 그림은 가짜야. 금고가 열리면 안에 있는 진짜와 바꾸려는 속셈이겠지?
과연 그럴까? 곧 알게 될 거야.
저, 그, 그런데 조커님, 금고에 들어갔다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금고에 갇혀버리면 어쩌죠?
십, 구, 팔,
쉬마려워요.
칠, 육, 사, 삼, 이, 일! 저, 저건 그냥 낙서해 놓은 거잖아!
내가 말했지?
어?
금고 안의 그림은 내가 가져왔다고.
아,
어? 아니, 그럴 리가 없어. 틀림없어. 저게 진짜야. 도대체 어떻게 저걸 꺼낸 거지?
어려운 일은 아니야. 왜냐하면 난 기적을 일으키는 미라클 메이커니까.
굉장해요. 조커님, 대단하세요.
하치, 가자!
바이바이. 빛나는 밤으로 초대하지.
지금은 대낮이고 그건 내가 할 말이거든!
아, 아유, 해보고 싶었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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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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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아, 왜 이러지? 벽? 우와!
진짜 문이랑 똑같은 그림이에요.
이거 설마...
맞아, 내가 그린 거야.
어?
트릭 아트라는 말 들어봤어? 시각적인 착각을 일으켜서 그림이 튀어나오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속임수를 쓴 그림이지. 내가 그 트릭 아트로 전시장벽에 가짜 문을 그려놓은 다음 진짜 문도 트릭 아트로 안 보이게 해놨다.
와, 하지만 우린 아까 분명히 이쪽 방향에서 들어왔다고.
<laughs>
어?
이 방의 바닥은 계속해서 천천히 돌아가고 있어.
어? 뭐라고?
이 방 자체가 시간을 재는 시계이기도 하고 백년금고의 일부가 되는 거야. 정말 뷰티풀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희가 아까 어느 쪽에서 들어왔는지는 알 수 없게 된 거지.
그렇다면 손으로 벽을 만져보자! 어딘가에 나가는 문이 있을 테니까! 여긴 아니야!
아니다.
핫!
여기도 아니야!
아니다.
<laughs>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여긴가?
아! <laughs> 어떡하냐? 어느 벽을 만져봤는지 전혀 모르겠지?
얍삽하게! 이건 너무 유치하고 쪼잔하잖아!
어, bonjour. 내 요리 솜씨가 이렇게 좋았나? 의도치 않게 인기 맛집이 됐는걸. 조카, 나도 빨리 와라.
아, 어디서 국수 냄새 나지 않냐?
맛있는 냄새.
배고프다. 어, 그렇다면
트럼프 폭탄?
이걸로 벽을 폭파시키고 탈출하는 거야! 간다! 또 자잖아!
아, 죄송해요.
그럼 안 되지. 폭탄을 쓰면 내 그림에 흠집이 나잖아.
저,
흠.
저, 저!
흠. 이 나폴레옹의 추억은 돌려줘야겠어.
잡았다! 괴도 조커를 잡았다!
아, 조커님, 죄송해요.
그러게 내가 뭘 했어.
아,
방해되니까 오지 말라고 했잖아. 다음에 또 실수하면 두고 가버린다.
아,
아, 소리 내지 마!
나 참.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는데, 네 녀석은 아까 백년금고의 문이 열리기도 전에 그림을 훔쳐냈어.
어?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훔쳐낸 거지?
프랑스에서 일, 이등을 다투는 예술 탐정인데도 모른단 말이야.
음,
글쎄, 이 수갑을 풀어준다면 말해줄 수도 있는데.
음, 허튼 생각 마!
빌리디양 씨, 백년금고가 닫히기 시작합니다.
어?
어?
음.
내가 그린 그림도 제법 잘 그리지 않았어? 백 년쯤 뒤엔 아주 엄청난 가치가 있을지도 모르지.
네가 그린 거? 흠, 이거 말인가? 흠. 색과 구도가 수준 이하고 전혀 뷰티풀하지 않아.
어? 아유, 민망하게 대놓고 그러면 안 되죠. 아무리 그래도 수준이 아는 쪽. <laughs>
너나 조용히 해! 그런 말에 더 상처받는 거 몰라?
실례합니다. 쓰리스타 레스토랑입니다.
와, 여기요, 여기! 배가 고파서 레스토랑에 배달시켰어요.
맙소사! 레스토랑의 배달... 어? 어?
어? 어.
저쪽이 나가는 문이야! 좋았어! 나가자!
어? 오, 어림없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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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다면
뭐지?
아, 저게 뭐지? 새로운 기술인가?
미라클 간지르기!
아, 그만해, 그만해!
어떠냐?
아, 나 간지러 못 참는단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지금이다! 어, 어딜 도망가려고!
금고가 앞으로 삼십 초!
어! 조커님, 제가 가지고 나올게요!
안 돼!
어림없어!
아! 아! 어, 어, 앞에 안 보여! 어, 어딨지?
백년금고가 닫힌다!
안 돼!
앞으로 오 초! 사, 삼, 이, 일! 이제 끝이다!
<laughs> 내가 이긴 것 같군. 조커, 백 년 뒤에도 살아있다면 그때 보자고. 어? 어, 이럴 수가... 없잖아. 도대체 무슨 수로... 어? 저, 저건... 껌?
와, 너무 깜깜해!
이제 끝이다! 아, 말도 안 돼. 그깟 껌으로 시계를 멈추게 하다니 뷰티풀하지 않다고!
어, 그림은 어떻게 되지? 아!
응? 사건인가?
트레비어?
무슨 일입니까? 체포하겠다!
조커님, 절 버리지 않으셨네요. 저 감동했어요. 앞으로 평생 조커님을 모실게요.
저, 아, 실수는 하지 마! 다음에 또 그랬다간 진짜로 두고 올 줄 알아?
끝까지 충성할게요.
어?
아, 저기, 어디 가세요?
여기 국수 하나 주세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프랑스에 온 뒤로 느끼한 음식만 먹었더니 속이 좀 안 좋아서 말이야. 시원한 국수 한 그릇 먹으면 속이 개운해질 것 같아서.
네?
에? 주인이 없네. 여기요! 진짜 없는 거야? <laughs> 국수 먹으려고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야!
그렇게 드시고 싶다면 네, 제가 대신 만들게요.
<laughs> 오, 그거 좋지. 넌 궤도엔 소질 없는데 요리는 정말 잘하더라고.
어, 죄송해요. 제가 멍청하게 구는 바람에 이번 일에 실패해버려서.
그게 무슨 소리야. 완전 대성공인데.
네?
아, 아, 나폴레옹의 추억이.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림은 무사히 지켜냈잖아요.
아니에요.
네?
이 그림은 나폴레옹의 추억이 아니라고요.
뭐라고요? 그, 그, 그럴 리가 없는데. 틀림없이 책에 있는 거랑 똑같다고요. 어? 이건 아, 설마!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책에 나폴레옹의 추억도 실려 있습니다.
음, 이게 바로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이 그렸다는 그림이로군요.
가짜 그림으로 날 속이고 진짜 그림이랑 바꿔치기 해간 거야.
꼼짝 마라! 궤도 대책 본부장 일명 도깨비 형사 등장이요!
이 녀석, 너 조커지?
아, 조커가 왔어요?
이놈, 이놈,
아, 뭐야, 잠깐만요!
오, 맛있다.
C'est bon, c'est bon.
아까보다 나은데?
끝내준다.
이게 나폴레옹의 추억?
왜 다들 이 그림의 예술성을 못 알아보지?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아, 잘 먹었다. 자, 이제 다음 미술관으로 출발!
어? 아예, 잠깐만요. 아직 다 안 먹었단 말이에요. 좀 천천히 가세요, 조커님!
빛나는 밤은 지금부터라고! 궤도 조커 다음 이야기. 이번엔 미스터 머니마니가 주최한 가장무도에 잠입해서 인어의 파란 수정이란 보물을 가져와 볼까?
<laughs> 오랜만이다, 조커. 미안하지만 인어의 파란 수정은 내가 먼저 가져간다.
뭐라고? 어, 설마 너는? 근데 누구야?
일부러 모르는 척하는 거지?
예고장! 궤도 조커 제삼 화 인어와 가짜 비행선. 빛나는 밤으로 초대할게.
마법처럼 나타나서 너의 마음 훔칠 거야. 보물 접수 완료! 사랑, 따뜻한 환상, 환상, 뜨거운 정열, 정열, 아리송 비밀. We see the treasure. 다 같이 반갑게 인사해요, 공주를. 스페인어는 Buenas tardes. 물어봐 주세요, 부부자 플레코마. 셔틀 시스터. 설레는 마음에 붉어지는 이 얼굴을 숨길 수가 없는걸요. 잘 부탁해요. Thank you. 기적을 일으켜요. 그래 저 멀리 하늘 끝에 닿도록 일곱 개의 바다를 넘어서 가자. 저 너머로 보물들이 가득한 빙글빙글한 미국 속으로. 어디라도 찾아내고야 말 거예요. 방심하면 큰일이야, 조심해요.